폐하, 고구려군이 또다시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다 하옵니다. 즉시 출병을 해야 할 줄로 아옵니다.
어, 꼭 이 년 만이로군.
저번 공격은 고구려가 연나라와의 전쟁을 끝낸 직후여서 쉽게 돌아갔지만 이번은 다를 것이옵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오. 그러나 이번 기회에 고구려를 꺾고 북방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할 것이오.
고구려군이 쳐들어온 패하는 넓은 강이 가로막고 있는 곳입니다. 배를 만들어 전투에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이옵니다.
알겠소. 막고의 장군, 출전 준비를 하시오.
병사들은 이미 준비되었사옵니다. 명령만 내리시면 언제라도 출병할 수 있사옵니다.
좋소. 그럼 당장 출전하도록 합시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가자.
네, 네.
어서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빨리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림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목재가 부족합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목, 목, 목재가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빨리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나?
생산이 완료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 근초고왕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죽다니.
왜 하필 나를. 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제가 죽어야 하나요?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더 이상은 못 참는.
백전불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어서 어서.
저를 불렀습니까? 그게 좋겠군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가자.
나 근초고왕이다.
앞으로!
움직여라!
앞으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무슨 일이 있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를 불렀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농락은 좀.
빨리 빨리!
레벨이 올랐습니다.
완전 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맞고에 어서 갑시다.
예.
어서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가자.
예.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생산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게 좋겠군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빨리 가져가십시오.
그게 좋겠군요.
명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공격하라! 기다렸습니다.
그게 좋겠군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예. 빨리 가지요. 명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